좋은 아침입니다. 시편 65편 6절에서 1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7절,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시키시나이다. 8절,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자, 많은 연단의 시간을 거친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면에서 임하는 때에 쓴 시인 시편 65편에서 이제 다윗이 다루고 있는 부분은 만민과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위에 9절 5절에 보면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라고 선포했는데요. 그러니까 모든 만민이 주님을 찬양해야 하고 그 주님께서 일하시는 법칙이 의를 따라 어미하게, 그러니까 말씀대로 그리고 기이하게 일하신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읽었던 내용은 바로 그 만물과 만민이 찬양해야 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또 기이하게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먼저 그분은 자연과 역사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에 만민과 만물은 그분을 찬양해야 합니다. 사실 그분이 그분의 능력으로 피조세계를 창조하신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지금도 권능으로 그것을 보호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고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만드실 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붙잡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특별히 7절에 바다의 설렘, 물결의 흔들림, 만민의 소요, 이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이 죄악된 세상과 그리고 죄인인 인간이 이 피조 세계 가운데 또 인간의 모임인 인간의 그 사회 가운데 기나긴 시간 동안 역사 가운데 행하고 있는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다가 설레는 것처럼, 물결이 흔들리는 것처럼, 또 만민이 막 소요하고 막 이렇게 막 그 전쟁하고 이런 것처럼, 이런 것이 이 세상 가운데서 계속되어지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그것들이 이 세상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못하도록, 완전히 삼키지 못하도록 지금도 이 모든 것들을 때때로 개입하셔서 침묵케 하시고 잠잠케 하시고 유지되게 하시고 보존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만물의 보존자이시며 특별히 역사의 주관자로서 지금도 이 세상을 보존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 때문에 8절에서 보면요, 땅에 사는 모든 자가 주께서 나타내시는 표적과 기사들 앞에서 경외심을 가지게 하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와 같은 주님의 역사의 보존이 있기 때문에, 만물의 보존이 있기 때문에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다시 말하면 모든 만민이 또 모든 만물이 주를 즐거워하며 밤에도 낮에도 주 안에서 새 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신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밤이 오고 나면 아침이 올 텐데요. 왜 아침이 오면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까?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밤이 인생에도 밤이 찾아오잖아요, 그죠? 근데 밤으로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절망할 것입니다. 근데 아침이 오는 것처럼 새 소망이 있습니다. 그럼 밤이 있었으니까 낮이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인간의 이 악함들을 생각할 때 밤이 오고 나면 이제 멸망이 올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아침이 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만물의 주관자이셔서 만물을 지금도 그의 은혜의 손으로 쥐고 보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을 다윗이 찬양하고 있고 이 하나님을 우리가 또 찬양해야 합니다. 9절 보겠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10절 주께서 밭 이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고 또 단비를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자, 이제 시인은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만물의 보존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땅을 돌아보시는 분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땅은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데 여기에 묘사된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땅을 에덴 동산처럼 세밀하게 가꾸시고 있는 것에 대한 노래임을 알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당신의 하나님의 강을 통하여서 물을 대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여기 시적인 표현 하나님의 강은 무엇을 이야기하냐고 하면 구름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여러분 우리 인간이라는 노동력을 통해서 막 온 땅을 이렇게 물을 주기 위해서 매일 물 주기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이 땅을 비옥하고 윤택하게 하겠습니까? 근데 하늘에 하나님의 강인 구름이 그 땅에 필요한 이렇게 물을 대어서 그 땅이 척박한 땅이 아니라 곡식을 낼 수 있는 땅으로 바꾸어 주신다, 이런 노래였고요. 이 하나님의 강이 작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이렇게 여러분 고랑이 있고 이랑이 있잖아요, 그죠? 고랑에 물을 대십니다. 그러고 나면 이 고랑에 이렇게 그 있는 물이 이제 흙을 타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랑을 평평하게 하고 부드럽게 하고 촉촉하게 하고 이렇게 되죠. 이래서 곡식이 이제 이랑에 심은 곡식이 뿌리를 이렇게 내리고 싹을 틔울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곡식이 자라게 되면요, 단비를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또 이것이 이제 계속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시들지 않을 수 있도록 일해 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것이 자라고 나면요, 11절 한번 볼까요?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12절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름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13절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자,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강, 이 구름을 통하여서 이 약속의 땅에 비를 주시고 나면요, 이제 고랑에 채워진 물이 이랑으로 올라가서 부드럽고 평평하게 하고 싹이 나면 또 단비가 내려서 이것이 이제 유지가 되면서 자라게 합니다. 곡식에게 있어서 여러분 최고의 면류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결실이잖아요, 그죠? 추수 때가 되면 한 해 농사의 면류관인 결실이 싹마다 무겁게 달리도록 은혜를 주신다. 이것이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신다, 면류관 씌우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표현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때가 되면 결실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땅이죠. 우리가 믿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 보존자 맞는데요. 특별히 자기 백성인 우리를 하나님이 돌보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우리가 자라게 하시면 한 가지 믿어야 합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면류관과 같은 결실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은택을 결실하게 하는 것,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게 하는 은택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서 주의 땅 가운데서 은혜로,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강을 통하여서 또 단비를 통하여서 그리고 특별히 결실하게 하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의 땅을 방문하시고 지나가시게 되면요, 여러분, 경작지인 경작지인 이 지금 그 곡식을 심은 곳뿐만 아니라 광야에 있는 들판에까지 정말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것처럼 은택이 다 임하게 됩니다. 그 결과 광야 초장에는 양떼들이 입혀 있고요. 언덕 사이사이 저지대에는 곡식들이 덮여 있고요. 온 땅은 다 즐거이 노래하고 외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의 땅인 또 주의 백성 가운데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때 나타날 일입니다. 우리 이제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였습니다. 11절부터의 내용이 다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주의 은택으로 이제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방문하시고 지나가신 길마다 정말 보배로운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을 것입니다. 초장에는 이렇게 양떼들이 막 덮이고요. 또 골짜기에는요 곡식들이 덮이고요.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은혜의 때에 불렀던 이 찬양, 우리의 찬양 되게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만물의 창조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만물의 보존자가 되시며 특별히 죄악된 인간이 살고 만들어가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셔서 때로 이 세상이 밤과 같이 되고 때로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로 말미암아 멸망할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는 것을 믿을 수 있게 하시고 아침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인하여서 찬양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을 돌아보시되 윤택하게 하시고 돌아보시되 에덴 동산처럼 만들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강에서 물이 가득하여 우리에게 은혜가 내리고 있으며 단비로 또 우리의 힘을 돋우고 계시며 하나님 또 한 해의 결산을 우리 인생의 또 결산으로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모두 주님을 즐거이 외치고 노래할 수밖에 없는 좋으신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다윗의 이 아름다운 고백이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겠다고 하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